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두 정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프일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다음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된대요. 그런데 요 에프엑스는 몇 차 함수? 삼 차 함수잖아요. 그럼 삼 차 함수가 어떠한 개형이든 간에 반드시 x축은 한번 지나가야 되잖아요. 뭐 이렇게 생기든 아니 뭐 이렇게 생기든 이해되죠? 그래서 영이 되는 x좌표가 반드시 적어도 하나 나온단 말이에요, 얘가. 그런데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잖아요. 얘가 영이 되는 값이 반드시 적어도 하나 있을 건데, 그러면 이게 영으로 가는 이제 인수가 만약에 x k라고 한번 해볼게요. 얘를 했을 때 이게 반드시 약분이 돼야 된단 말이죠. 그리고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그 다음에 세모, 지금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한번 해볼게요. 됐죠? 그럼 우리는 이거를 반드시 약분시켜야 되는 거고, 그러려면 여기에 k를 넣었을 때, 맞죠? 여기 x에 k 있고 여기도 k 넣었을 때 똑같은 인수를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러려면 여기에 k를 넣은 거랑 여기랑 k 넣은 거랑 똑같아야 된단 말이죠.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반드시 k인 순간이 와야 되고, 요거를 약분시키기 위해서 k로 보냈을 때 얘도 똑같은 값으로 가서 반드시 요 약분이 돼야 되니까, 맞나요? 계산하면은 k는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죠. 아, 그래서 이 식은 limit x가 뭐 알파로 갈 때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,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지금 요렇게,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일, 요건 숫자 사가 돼야 되는 거죠. 여기 사니까 곱해서 사가 나와야 되니까. 됐죠? 그럼 이게 에프엑스고 여기의 x자리에 이 엑스 더하기를 넣으면 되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는 이 엑스 더하기 이 그리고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네모 이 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사, 지금 이제 요러한 극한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이게 영으로 갈 때, 즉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이건 영분의 영꼴이라서 약분이 되잖아요. 그럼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리고 만약에 이게 영으로 가는 게 또 한번 있다라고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요식 자체가 만약에 요렇게 x 마이너스 p 뭐 이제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, 그럼 얘가 p로 갔을 때 이거를 또 약, 약분시켜야 되잖아요, 인수로. 그런데 그럼 여기에다가 똑같이 p를 넣었을 때, 여기 p를 넣었을 때 이게 영이 돼야 된단 말이죠. 그런데 그런 값은 있을 수가 없죠. 똑같은 값으로 가는 게 마이너스 일밖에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얘가 또 다른 인수를 가져서 요게 영으로 가버리게 되면은 이게 똑같이 이런 인수를 못 만든단 말이에요, 위의 식이.
됐죠? 그럼 이제 분모가 영으로 가보니까 이때는 극한값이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거잖아요. 됐죠? 아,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고, 그럼 얘가 영으로 가는 게 없으려면 얘의 뭐예요? 판별식을 보는 거죠. 그럼 네모 제곱 빼기 십육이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요. 영이 되는 게 없으려면. 맞죠? 그래서 이 네모는 요거 네모 더하기 사, 네모 빼기 사 지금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사부터 네모가 사까지 지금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네요. 됐죠? 자, 근데 뭐를 구하라 그랬어요? 에프일의 최대를 구하라. 그럼 요 일을 넣었을 때잖아요. 그럼 에프일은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사의 최대고 오 더하기 a 더하기 b니까 얘의 최대를 구하는 거고, 그럼 에프엑스식이 지금 얘잖아. 얘 전개한 거. 맞죠? 그래서 얘를 다시 전개해보면 에프엑스식은 x세제곱 더하기 네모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, 그럼 일 차항은 여기 사에다가 네모죠. 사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사십 이렇게 나오고, 여기서 얘가 a고 얘가 지금 b가 된다는 거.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이 값은 오 더하기 요 두 개 더하면 오 더하기 이 네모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는 십 더하기 이 네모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얘의 최대는 결국 네모의 최대고, 네모의 최대는 얼마? 그쵸? 정수야 되니까. 요 에이비가 정수니까 요 네모도 정수야 되는 거죠. 그 여기는 정수의 최대값 얼마? 삼이죠, 삼. 여기 삼이 들어갔을 때네요. 됐죠? 최대값은 얼마? 십육이죠. 정답은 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